자, 열두 번째 연립방정식 문제고요. 사차 방정식의 켤레근의 성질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? 일단 사차 방정식 써보면은 사제곱 에이엑스 세제곱, 그 다음에 비엑스 제곱, 그 다음에 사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? 요게 영이다. 근데 지금 한 근이 얼마라고 주어져 있는 거냐면 한 근이 이 더하기 i라고 주어져 있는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그럼 한 근이 이 더하기 i면 다른 한 근은 이 마이너스 i가 돼야 되는 조건, 모든 계수가 실수를 만족하냐 이거지. 일이고 a고 b고 사고 마이너스 오니까 전부 만족하죠. 그러면 다른 한 근은 이 마이너스 i예요. 그죠? 그때 이렇게 두 개의 <clears throat> 근이 주어졌다는 얘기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? 얘네 두 근을 하는 이 차 방정식이 있고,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얘네 두 근을 얘네 두 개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이 있고, 나머지 뭐 알파와 베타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이 또 있고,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? 그래, 그 두 개를 곱해서 얘가 된다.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지, 그지? 그럼 얘네 두 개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은요, 일단 x제곱에다가 두 근의 합이 얼마야? 사잖아. 그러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사죠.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사엑스 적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같은 경우는 얼마니? 사 마이너스 i제곱이니까 오네. 그럼 여기는 그대로 플러스 오 적으시면 되고, 이해되시죠? 그럼 요게 지금 영이 되는 거예요. 어. 그럼 요거라는 근을 하나 갖고요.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얼마야? x 사제곱인데 일이지. 그 얘기는 요 나머지 알파랑 베타를 두 근으로 하는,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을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야. 왜? 아무것도 모르잖아. 그지? 내가 얘가 x제곱의 계수가 일인 거 말고는 알 수 있는 게 없죠. 그럼 이렇게 쓸 수밖에 없지. 그럼 얘가 뭐랑 똑같다? 얘가 요 식과 똑같다라는 겁니다. 전개를 했을 때. 그럼 우리가 이거 이제 전개를 해서 계수 비교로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. 그러면 전개해보자. 어떻게 되지? 첫, 맨 첫 번째 거 사제곱, 그 다음에 조금 귀찮지만 전개합시다. 엠엑스 세제곱, 그 다음에 엔엑스제곱, 마이너스 사엑스 세제곱, 마이너스 사엑스, 사엠엑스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엔엑스, 그 다음에 오엑스제곱, 오엠엑스, 그 다음에 오엔까지. 그럼 이거 최고, 내림차순 정리해보면 사제곱, 다음에 m, 그리고 마이너스 사에 엑스 세제곱이죠.
그 다음에는 뭐고? 그 다음에 x제곱이 와야 되니까 x제곱의 계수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지, 그지? 그럼 얘네 다 더하면 n 마이너스 사 엠 더하기 오의 x제곱. 그 다음에는 뭐니? 그 다음에는 x의 계수 요거 하나 있고 요거 있네. 어, 그럼 얘는 오 엠 마이너스 사 엔이겠죠? 그거의 x. 그럼 마지막으로 상수항이 얼마냐? 상수항은 그냥 오 엔이, 오 엔이다 라는 거지. 그럼 얘랑 얘랑 같다 이거니까 계수비교법 상수항이 얼마가 되면 돼? 오 엔이 왼쪽에 지금 얘는 마이너스 오죠? 아하, 그럼 n이 얼마구나? 마이너스 일이구나. 바로 알 수 있고요. 요게 얼마니? 그러면 오 엠 마이너스 사 엔은 일 차항의 계수니까 왼쪽에서 일 차항 계수는 사죠. 여기 사 써주면 되고, 근데 n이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럼 얘는 오 엠 더하기 사가 될 거고 그게 사래. 그럼 이거 사라지겠네. 그럼 m은 얼마? 영이겠네요. m은 영이고 n은 마이너스 일이다. 다 넣어주면 돼요. 그럼 얘, 얘는 얼마니? 요거는 엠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그냥. 그지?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? 얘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더하기 오잖아 그냥. 그럼 사가 되는 거지. 그래서 x 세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사니까 a는 마이너스 사다. 또 b는 x제곱의 계수니까 플러스 사네. 그럼 얘네 둘이 곱하는 게 문제니까 마이너스 십육 체크하시면 되겠죠. 조금 귀찮지만 풀 수는 있어요. 그 다음 <clears throat> 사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 한 근이 주어져 있을 때 똑같아요. 바로 해보자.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에이엑스 제곱 비엑스 마이너스 사십일 때 이게 지금 한 근이 일 마이너스 이 아이인 거야. 그럼 다른 한 근은 모두 실수를 만족하니까 일 더하기 이 아이겠지. 그럼 얘네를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이 뭐가 되겠냐 라는 거지. 요거 두 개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 x 제곱에다가 알파 더하기 베타 하시면은 두 근의 합이 얼마고 이죠. 그럼 여기 부호반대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. 그리고 두 근의 곱 같은 경우는 알파 베타인데 그 값은 일 빼기 사 아이 제곱 즉 오가 되겠죠. 그래서 얘는 플러스 오라고 쓰시면 돼요. 여기까지 이해되죠? 그럼 얘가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니까 여기다 적어보자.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에다가 이따 다른 이 차식을 곱해야 그게 이제 나머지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가져서 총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실근을 갖는 이 사 차 방정식이 되는 거지, 그지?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다 x제곱 엠엑스 더하기 n 써주시면 되고요. 얘랑 얘랑 똑같다 이거야 이제. 어. 그러면 전개 뭐 해볼 필요도 없어요 사실. 근데 전개는 해주자 예의상. 그럼 어떻게 되죠? x 네 제곱 더하기 엠엑스 세제곱 더하기 엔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엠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엔엑스 더하기 오 엑스 제곱 오 엠엑스 오 엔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그럼 내림차순 정리하면은 네 제곱 더하기 m 마이너스 이의 x 세제곱 다음에 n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오 x제곱 그 다음에 음, 상수 일 차항이죠. 이제 일 차항이 뭐밖에 없냐? 어, 오 엠 마이너스 이 엔 x 그리고 마, 마지막으로 상수항 오 엔. 그럼 이제 계수 비교해 주시면 오 엔이랑 누구랑 똑같아야 돼? 마이너스 사십이랑 똑같아야 되니까 n은 마이너스 팔이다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또 비어있네. 얘랑 얘랑 알고 있으니까 엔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다. m은 얼마? 마이너스 이겠죠? m과 n을 전부 다 알았어요. 다 대입합시다. 그럼 얘는 얼마가 돼요? 여기는 얘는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더하기 사 더하기 오니까 일이에요. 일. x제곱의 계수는 일이야. 그 얘기는 a가 얼마란 얘기? 플러스 일이란 얘기죠. 음. 그 다음에 여기는 오엠이 마이너스 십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엔이니까 플러스 십육. 아, 육이네. 그죠? 그 얘기는 b의 계수가 육이다. 음, 이렇게 쓸 수 있고, 마지막으로 <coughs> 나머지 세 근? 나머지 세 근? 아하, 그럼 나머지 근도 구하란 얘기인데 좀 귀찮네. 그죠? 음. 그럼 나머지 두 근이 얼만지 우리가 m과 n을 아니까 여기다 넣어보세요. 요렇게 m과 n의 값을 여기다 대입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팔 이렇게 되지. 그럼 이 녀석의 두 근이 뭐야? x 빼기 사, x 더하기 이거든요. 그럼 여기서 나오는 근이 바로 나머지 두 근이니까 사랑 마이너스 이가 바로 나머지 두 근이 되겠네. 알파 베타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럼 나머지 세 근이라는 거는 애초에 문제에서 주어진 건 얘잖아. 얘 빼고 나머지가 세 근인데 요거랑 요거랑 요게 이제 나머지 세 근인 거지. 즉 사 마이너스 이, 일 더하기 이 아이가 나머지 세 근이다. 그럼 얘네, 얘네 다 더하시면 얼마니? 어, 삼 더하기 이 아이죠? 이게 나머지 세 근을 다 더한 거고요. 얘랑 a랑 b랑 다 더하면은 요거 칠이니까 여기다 칠 더하시면은 답이 얼마다? 십 더하기 이 아이다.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에요? 이 번이죠.